조계종 총무원장 진우스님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불교도 대법회의 원만한 진행을 위해 조지호 신임 경찰청장에게 관심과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또 국민의 안전과 행복을 위해 밤낮 없이 고생하는 전국 경찰의 노고를 치하했습니다. 박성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스님이 어제 조지호 신임 경찰청장의 예방을 받고 국민 안전과 생명을 지키는 전국 경찰의 노고에 감사를 전했습니다.
지방은 지방대로 뭐 잘들 아시겠지만은 특히 이제 이 서울 경기 수도권의 치안이 가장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민주화도 많이 되었고, 자체적으로도 그런 기반들이 잘 이렇게 가다듬어져 가지고 이제는 좀 완전히 자리를 잡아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일부 수사권 확보 등 경찰의 활동 범위와 역량이 확대된 데 격려와 기대를 표했습니다. 조지호 경찰청장은 1차적인 수사 종결권 확보로 경찰의 부담감과 책임감은 커졌지만 두 번 수사를 받아야 했던 국민의 불편함은 해소됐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사실 저희 경찰 입장에서는 현장에 부담은 많아졌습니다. 일도 많아지고 또 책임도 커지고 이래서 부담은 많아졌는데 어쨌거나 그것이 뭐 두 번 수사를 안 받게 되는 국민들의 불편이나 이런 걸 감안하면 저희들이 하여튼 슬기롭게 잘 이렇게 해결해야 되는 그런 몫이고.
진우 스님은 과학기술이 급속도로 발전한 데 사회적 측면에서 일장일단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발전된 과학수사를 통해 범죄 검거율이 높아지고 과거 미제 사건들이 해결되는 등 긍정적 효과가 있는 반면 첨단 기술을 악용한 사이버 범죄도 늘고 있다며 우려했습니다. 조지호 청장은 강도 높은 예방과 단속에 나서고 있다며 사이버 범죄 수사에 어려움은 있지만 반드시 검거할 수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진우 스님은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불교도 대법회가 여법하고 안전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경찰의 노력과 관심을 부탁했습니다.
개개인이 마음을 조금 이렇게 이제 톤 다운해서 감정을 너무 격하게 하지 않는 그런 이제 그 선명상 이거를 보급을 이제 좀 하려고 이 불자들이 한 2만 명 정도 조금 모여서 그렇게 이제 대회를 하려고 하는데 우리 경찰들께서 괜히 수고를 끼쳐드려서
예. 아닙니다.
조 청장은 시민의 안전은 경찰의 의무라며 적극적인 지지와 협조의 뜻을 표했습니다.
행사가 잘 정말 안정적으로 진행되도록 저희들이 뭐 외곽 경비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들은 저희들이 최대한 신경을 쓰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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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진우 스님은 불교도 대법회를 통해 국민에게 장엄하면서도 화려한 볼거리를 제공하겠다며 앞으로도 불교계와 지속적인 협력을 당부했습니다. BTN 뉴스 박성현입니다.